첫 소식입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인한 학생들의 학습 격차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학습 환경 변화에 따른 학생 적응력 및 부모의 학습 지원 차이, 온라인 학습 도구 보유 차이 등 다양한 문제로 어려움을 호소하는 청소년이 늘고 있는데요. 이를 해소하고자 아름다움 프로젝트를 진행해 1대1 맞춤형 학습 멘토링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멘토링 현장을 마포TV가 다녀왔습니다.
한국청소년재단이 마포구 4개 청소년기관인 구립도화청소년문화의집, 마포교육복지센터, 마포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 구립마포청소년문화의 집과 함께 마포구 청소년을 위한 소소한 프로젝트 아름다움 사업을 운영합니다.
코로나가 지금 한 2, 3년 장기화되다 보니 아이들이 학교에서 학습 부진 그리고 교육 격차로 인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학습 격차가 이루어지면서 사회성에도 좀 문제가 발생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런 아이들의 어려운 호소를 조금 많이 듣다 보니 그러면 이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 뭐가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이 아름다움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움 프로젝트는 멘토단 아름이, 멘티단 다움이로 운영되며 온오프라인 학습 멘토링과 문화체험 활동 등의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네, 맞습니다. 학습에 도움을 받는 관련도 많지만 이런 그 분위기나 관계 자체가 좋아서 굉장히 즐겁게 잘 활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1학기 때부터 만났던 멘토 선생님이 있는데요. 선생님과 지금도 재밌고 또 열정적이고 힘내면서 하고 싶습니다.
멘토 아름이는 초중 멘토링이 가능한 대학생, 일반 시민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멘티 다움이는 멘토링이 필요한 마포구 초등학교 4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 청소년이 대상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여러 교육 봉사를 했는데도 구청에서 이제 소속돼가지고 지원해주는 교육 봉사가 얼마 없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구청에서 소속돼서 이것도 운영하다 보니까 굉장히 안정성 있게 봉사활동이 진행되고요. 좀 더 이제 지원 같은 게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봉사활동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동기부여도 되고 또 지속성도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1대1로 진행되다 보니까 학습뿐만 아니라 학생의 이제 진로부터 학습 습관까지 종합적으로 봐가지고 이렇게 학생과 이야기 나누면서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마포구와 한국청소년재단은 앞으로도 사회적 배려 대상 청소년 발굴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